안녕하세요. 오늘은 느지막한 오후에 뭔가 집에만 있기에는 좀 뭔가 아쉽고 해서 이제 가을이 완전 지나가려고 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서 좀 가을을 좀 느껴보려고 시골길에 좀 한적한 시골길을 한번 달려보려고 나왔습니다. 이제 점점 가을과 봄에 대한 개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항상 가을이 조금씩 더 짧아지는 것 같아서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짧은 가을을 잠깐이라도 멀리 안 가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오토바이라는 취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근교의 시골길 쪽으로 해서 간단하게 그냥 혼자 영상으로 찍을 겸 오토바이 타러 나왔습니다. 가을을 한번 영상 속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고급유부터 주유를 하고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기름이 너무 많이 먹는다. 아, 좋다. 시골이네, 시골. 경남에는 한겨울이 돼도 사실 온도가 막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거의 대부분 영상은 기록을 하고 못할 정도는 아닌데, 또 저희는 그 추위가 엄청 춥게 느껴지죠. 수도권 분들이 내려오면 따뜻하게 느낄지도. 자, 삼랑진 철교를 지나갑니다. 예전에 배스 낚시 한참 많이 할 때 여기서 낚시 많이 했다.
자, 보입니까? 완전 옛날 슈퍼마켓 스타일. 어릴 때 할머니 집 가면 동네에 저런 곳이 있었습니다. 진짜 감성에 젖은 건물들이 많아요, 이 동네는. 개인적으로 저런 건물들은 좀 돈 많은 <laughs> 부자님이 매입을 하셔가지고 약간 감성 카페로 바꾸시던, 그렇게 좀 보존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, 개인적으로는. 쉽지 않겠죠, 뭐 보존이라는 게. 제가 한참 예전에 자주 다니던 라이딩 코스인데 안 온지 좀 됐네요. 요즘 경기장 다니다고 전혀 뭐 투어를 안 다니다 보니 너무 좋은 동네입니다, 이 동네가. 한적하니 차도 많이 없고 자연도 어우러져 있고 또 여기서부터는 노면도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 따봉 주셨다. <laughs> 윌리를 싫어하시는 분들만 계시는 게 아닙니다. 가끔 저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다는 거. 고맙습니다. 혹시나 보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오씨. <clears throat> 기분 좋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하겠어. 제가 친가가 밀양이라서 저희 할머니, 쉽게 말해서 저희 아버지 고향이 밀양이기 때문에 밀양 참 이 동네가 정겹고 또 오면은 뭔가 반갑습니다. 아버지 고향이라서 그런가요? <laughs> 여기 어디 카페가 새로 생겼다던데 제가 지금 거길 가고 있는데.
여기가 어디냐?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. 그 강은향 라이어라라고 제 물 자주 떠다주는 고마운 91년생 우리 친구 열아가 있거든요. 어제 갔다 와서 제가 거기 좋네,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가는데 못 찾겠습니다. 조짐. <laughs> 아, 여긴가 보다. 아, 여기네. 오, 분위기 뭐야? 분위기 뭐야? 여기 사진 포인트구만. 입구가 어딘데? 신상 카페에 도착해봤습니다. 여기 요즘 핫하더라고요. 라이더 카페는 아닌 것 같은데 라이더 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시대에 맞게 커피 한잔 마시러 썰발이 나와봤습니다. <laughs>
와, 분위기 무슨 일이야. 와, 이런 데가 있었다고? 엄청 넓어요 또. 야, 진짜 오토바이 한 2000대는 들어오겠다. 저 산세 보십시오. 와, 미친. 와, 대박. <laughs> 이런 데가 있다니. 와, 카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, 일단 와, 공간 보십시오. 라이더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지 않습니까? 감성 뒤진다 진짜. 와, 와, 여기가 새로운 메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와, 진짜 대박. 분위기 보십시오. 무엇보다 포토존이 있는데 오토바이가 들어올 수 있다고 해요. 와, 뭡니까 이거 감성 보이십니까? 아, 보이세요? <laughs> 와, 대박 대박 대박. 와, 와, 야, 이거는 꼭 오토바이를 안 타고 와도 카페 자체가 좋네요. 와, 정말 넓고 일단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엄청 많아요. 이게 뭐 자리를 못 앉아서 못 오겠다 하는 그런 건 아닌데, 근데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이 영업시간이 저녁 8시 20분까지입니다. <laughs> 밤바리 가기에는 좋은 시간 아니죠. 근데 여기 산도 그렇고 들어오는 길도 꼬불꼬불하고 좀 기온 자체가 낮은 동네이기 때문에 밤바리보다는 낮바리로 오시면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카페 중에 하나고, 또 저희 라이더들은 갈만한 곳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좀 적극 추천드립니다. 정말 좋네요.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입니다. <laughs>
소금빵이고 저희가 그거 다 넣는데 이거는 그거 있잖아요.
네.
이 초콜릿 이게 뭐 두바이 초콜릿.
두바이?
네.
아, 비싼 초콜릿이네.
우리 그 누구지?
<laughs> 네.
파티셰가 그건데.
기분이 좋아지네. <laughs> 연예인 같대요.
저는 이제 복귀를 해봅니다. 해가 이제 떨어질 것 같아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냥 뭐 좋더라 하는 소리에 와봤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네요. 그래서 무조건 또 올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여기까지 오는 길이 뭐 조금 시골길로 오니까 뭐 오토바이 타기도 좋고, 그 다음 저기 위로 저쪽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밀양댐 쪽으로 쭉 연결될 만큼 길이 엄청 좋거든요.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입니다. 그래서 다들 뭐 이쪽 삼랑진 쪽 원동 쪽으로는 라이딩을 엄청 많이 오시기 때문에 한번 와보셔도 좋을 만한 카페인 것 같고요. 그 다음 사장님이 연세가 저희 어머니 또래 정도 되시는데 엄청 좀 뭐라 해야지, 고급스럽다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이런 안에 있는 비치되어 있는 물건들도 다 감성 넘치는 물건들이고, 그 다음 뭐 이게 허투루 그냥 대충 뭐 이런 알리스러운 게 없습니다. 예, 다 좋은 물건들로 돼 있고, 오면은 뭐 꼭 오토바이를 안 타고 와도 여기 드라이브 코스가 좋기 때문에 빵도 셰프님께서 외국분의 뭐 전문가분이 빵을 직접 굽는다 하시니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, 이번에는 제가 밥을 먹고 와서 빵을 못 먹어봤는데 다음에는 제가 와서 꼭 한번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와이프 데리고도 한번 와보고 싶은 그런 카페네요. 그래서 다들 뭐 지나가실 일 있으면 꼭 많이들 들려보셔서 한번 제가 느낀 이 편안함과 맛있는 커피도 즐기시고, 그러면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추워지는 월동 준비 잘 하시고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.